안녕하세요. 달달한 꿀차트의 대왕벌입니다. 자, 현재 시각 25년도 4월 14일 오전 10시 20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제 주봉 차트를 오전에, 어제 방송을 두 개인가 세 개를 올렸는데, 라이브 방송을 두 번인가 세 번 했어요. 어제 첫 번째 올린 거에 그 주봉 분석한 것들 있으니까, 주봉 분석은 좀, 그 방송을 좀 참고를 해주시고요. 네. 참고를 부탁드리고, 자, 오늘 일봉부터 비트코인 차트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일봉, 일단 주봉 살짝 볼게요. 살짝만 볼게요. 주봉 마무리가 된 지점이 어제랑 조금 달라서 그래요. 네. 자, 어제는 요 지점까지 올라와 있었어요. 요 지점까지 올라와 있었는데, 채널 상단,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자, 빨간색 선들은, parallel 뭐지? 평행 채널과 관련된 지지 저항선들이고요. 까만색 선들은 추세와 관련된 지지 저항선들이에요. 그리고 굵기가 다른 것들은 굵기가 굵을수록 지지하고 저항의 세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왜? 오랫동안 지속되어 왔던 큰 파동에서의 것들이라서 굵은 것들은 그렇게 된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제 방송, 제 차트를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제 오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주봉이 올라와 줬어요. 이 채널 상단을 돌파를 해줬었는데, 다시 한번, 네, 이 저항을 맞고서는 지금 채널 안쪽으로 마감이 됐고요. 두 가지가 되겠죠. 이 작게는 이 하락 채널, 작게는 이 하락 채널에서의 안쪽으로 들어왔지만 크게 봤을 때는 아직 상승 채널로 가는 것들에 뭐였다? 네, 그 위를 상단을 뚫었다 라는 게 주봉상 관점이 되겠죠. 네.
자, 일봉 볼게요. 네, 일봉. 자, 일봉 마무리도 역시 이 지점에서 우리가 뭐라 그랬었죠? 자, 채널 상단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retest 할 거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retest가 왔고 지금은 진행 중이죠. 진행 중이고 retest가 결국 어디까지 왔냐? 어제 우리가 찍어놨던 그 부분까지 딱 왔어요. 네. 이평선들, 그 다음에 위에서 올라오는 채널, 그 다음에 단기적으로 내려오는 채널, 요 부분이 지금 지지저항으로 작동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반등을 할 거다라고 했는데 반등을 해줬죠. 네. 자, 8시간 봉도 좀 쪼개서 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예요. 네. 네, 이렇게 보고 8시간 봉도 지금 지지를 상단해줬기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고, 자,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여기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자, 4시간 봉으로 볼게요. 네. 자, 일단 자, 이런 식으로, 자, 4월 7일 날, 4월 7일 날부터 시작됐던, 자, 마무리가 됐죠. 여기가 마무리가 됐던 게 1, 2, 3, 4, 5. 이게 A, B, A, B, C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똑같아요. 여기서 C가 종결이 됐기 때문에 뭐가 됐다? 새로운 파동이 시작된다. 1파, 1파 혹은 A파겠죠. 네. 1파나 A파는 뭐가 될 수 있다? 333, 3, ABC랑 똑같습니다. ABC랑 똑같은 모양이기 때문에 자, 1, 2, 3, 4, 5 여기가 나왔고 지금 이 leading diagonal이 나온 상태입니다. 저는 leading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Leading diagonal. Leading이 됐건 웨지가 됐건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토요일부터 매매를 안 했어요. 토요일부터 매매를 안 해갖고 이거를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는데 어제 단기간 쪽으로 들어갔었죠. 네. 자, 일봉, 자, 4시간 봉상 결국에는 이 채널 요 추세선을 이탈을 해주었어요. 자, 이탈을 해주었고, 자, 만약에 retest를 간다라고 하면 요런 식으로 되겠죠. 일단 retest를 했다고 보이긴 하는데 한 번 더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올라올 수 있다. 그래서 손절을 이 5파의 끝에 잡으면은 좀 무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맞고 이렇게 시작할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 채널까지 다 이탈하는 그 지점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 보면 매물대가 있죠. 이렇게. 네. 매물대가 있어서, 자, 지금 숏이 들어간다 치더라도, 자, 숏이 들어간다 치더라도 어디에서는 어디까지 손절 구간을 볼 수 있냐면 요만큼, 어우, 4%나 되네요. 네. 좀 빡세긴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내가 버틴다라고 하면 그 정도까지 버티셔야 되고, 아니면 분할로 들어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관점은 두 가지입니다. 관점 두 가지예요. 네. 자, 이걸 리딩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여기니까 이 구간까지는 봐야 됩니다. 0.5까지는 내려올 거다. 최소한 0.5까지는 내려올 거고, 그 다음에 618, 786, 이 리딩이라고 하면 여기를 뚫질 않겠죠. 자, 리딩이라고 하면 뚫질 않을 거고, 리딩이 아니다라고 하면 뚫어서 또 가겠죠. 네. 그래서 하방으로 보는, 그래서 숏 관점이 이제, 자, 숏 관점 변경을 할게요. 3, 7 이렇게 보도록 하고, 자, 만약에 상방으로 열렸다라고 하면은 이게 ABC가 되겠죠. 네, ABC가 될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다. 이렇게 가거나 혹은 여기서 이렇게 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둘 중 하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매물대가 이렇게 겹쳐 있어요. 97,000까지인데 이 정도까지는 보이진 않고, 이 정도 두 번째 매물대, 첫 번째 매물대 여기 되겠죠. 네. 그래서 관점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보면 A, B, A, B, A, B, C 다 나와 있는 상태다. 네. 그래서 숏 비중을 많이 가져가고요. 숏 비중을 많이 가져가고, 그 다음에 만약에 올라온다라고 하면 여기를 손절가로 잡고 다시 retest 했다가 가겠죠. ABC로 나오면 그때 롱 치면 될 것 같습니다. 최고 어디까지 나올 수 있느냐라고 하면 이게 ABC로 지금 끝난 상태거든요. 네. ABC니까. 네. 이평선을 보면, 네, 이평선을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평선.
이평선을 보면 저기 위에 초록색 이평선 있죠? 네. 그 다음에 또 채널의 까만색 선, 채널의 중단선 여기 다 겹쳐 있잖아요. 네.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올라간다고 하면 그 정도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38이나 0.5에서 익절 구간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차 25, 25 잡고 618, 786까지 내려오면은 일단은 손절가가 바뀌는 거죠. 익절가로. 네, 익절가로 바뀌는 거니까 그 나머지는 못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도 수익을 봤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자, 정리하겠습니다. 간단합니다. 오늘 분석은 아주 간단해요. 두 가지 방향밖에 없다. 일단 숏이다. 숏이다. 자, 올라온다고 하면 요 구간이 될 거다. 네. 몇 프로냐? 한 요 정도 되겠네요. 5%, 9%, 6%. 네. 다시 한번 A, B, A, B, C 한 가지, 다음에 두 가지. 좀 C가 좀 짧아 보이긴 하는데, 그 이상을 뚫기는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그 이상을 뚫었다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죠. 뚫었다가 retest 했다가 이렇게 가겠죠. 네. 요 매물대는 뚫기가 진짜 어려워요. 여기 있는 매물대는 그냥 한 번에 돌파 이런 건 없어요. 여기 지금 엄청나게 걸려 있단 말이죠. 여기 이렇게 여기서부터 해갖고 네. 여기까지 올라오는 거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여기까지 올라올 만한 동력도 없어요. 네, 이유도 없고, 이유라고 하면 또 만들어내겠지만, 네, 그렇게 일단 오늘의 관점, 이번 주의 관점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내일의 관점이 명확하게 컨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